안녕하세요, 풋볼 포레스트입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의 에이에프씨 아시안컵 직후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을 경질하는 결단을 내렸고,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 이후 임시 감독으로 부임한 황선홍 감독 역시 이번 삼월 A매치를 일 승 일 무의 성적으로 마무리를 하면서 자신의 임무를 종료하게 되었는데, 현재 대한축구협회에서는 새로운 정식 감독을 선임하기 위해 여러 감독들을 물색 중에 있고, 이번에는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을 이끌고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를 잡는 이변을 보여줬었던 에르베 르나르 감독의 선임에 대한 관심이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우리나라 대표팀의 이번 에이에프씨 아시안컵은 사 강이라는 겉으로 보기에는 크게 문제가 없어 보이는 성적에도 불구하고 여섯 경기에서 일 승 사 무 일 패라는 최악의 성적을 거두면서 많은 축구 팬들을 실망시켰고, 결국 위르겐 클린스만 감독은 대한축구협회에 세 차례 임원회의 끝에 경질로 가닥이 잡히면서 일 년 만에 우리 대표팀에서 물러나게 되었는데요. 그리고 우리 대표팀은 이후 홍명보, 김기동, 김학범, 황선홍, 최용수 등 다양한 국내 감독들을 새로운 감독 후보군으로 물망에 올렸고, 현역 올림픽 대표팀 감독인 황선홍 감독을 임시감독으로 선임하는 선택을 감행하면서 정식 감독 계약은 현재 다소 미뤄놓은 상황입니다. 물론 황선홍 감독의 임시감독 선임은 올림픽 대표팀의 서아시아 축구연맹 유이십삼 챔피언십 일정이 겹쳐 이 대회에 불참을 해야 한다는 부분에 있어서 논란이 있긴 했지만, 황선홍 감독은 태국 대표팀과의 이번 이 연전을 일 승 일 무라는 나쁘지 않은 성적으로 마무리하면서 대표팀을 월드컵 삼 차 예선으로 올려놓았고, 황선홍 감독이 빠진 사이 대한민국 유이십삼 대표팀 또한 서아시아 축구연맹 유이십삼 챔피언십에서 우승이라는 결과를 올리면서 마찰이 있긴 했지만 어쨌든 A대표팀과 올림픽 대표팀의 상황은 긍정적인 엔딩으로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이제 우리나라 대표팀은 클린스만 감독을 진짜로 대체할 정식 감독을 물색해야 하는 타이밍이 왔는데, 일단 현재까지 거론된 감독들로는 뉴캐슬 유나이티드, 위건 애슬레틱 등 프리미어리그에서 이십 년 이상 감독 경력을 쌓은 스티브 브루스 감독, 피에스비 아인트호벤에서 박지성 선수를 주장이자 감독으로서 지도해봤던 필립 코크 감독, 한때 에프씨 서울에서 K리그도 경험해봤고 터키 국가대표팀을 이끌고 월드컵에서 삼 위까지 달성했던 세뇰 귀네슈 감독 등 다양한 이름들의 감독들이 거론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런 와중에 프랑스의 개 프렌치 풋볼 뉴스에서 전해온 소식에 의하면 이번에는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을 이끌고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를 잡는 이변을 보여줬었던 에르베 르나르 감독의 선임에 대한 관심이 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에르베 르나르의 프랑스 대표팀 선수단이 올림픽 조추첨 발표 이후 첫 일정을 준비하면서 본격적인 하계 올림픽 준비가 시작된다. 프랑스는 사월 오일 아일랜드를 상대한 뒤 구일 스웨덴을 상대로 유로 본선 진출을 위한 험난한 대장정을 펼친다. 올림픽과 유로 예선을 준비해야 하는 당면 과제에도 불구하고 이 두 경기에 대한 집중력은 거의 전적으로 르나르가 올림픽 이후 국가대표팀을 떠날 것이라고 발표한 것에 집중되어 왔다. 에르베 르나르가 프랑스 여자 대표팀 감독직을 유지하고 있는 가운데 그의 역할에 대한 시간은 끝나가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에서 사우디아라비아를 지휘했던 르나르 감독은 이번 올림픽을 끝으로 프랑스 여자 대표팀에서 자신의 역할을 떠날 것으로 예상된다.
그는 이번 주 초 기자회견에서 이번 여름 대회를 끝으로 남자 축구로 넘어가고 싶다는 의사를 프랑스 축구협회에 전달한 것을 확인하며 앞으로 개인적인 목표에 대해 윤곽을 드러냈다. 르나르는 이건 매우 어려운 직업이다. 간단히 말해 나는 지금 이천이십육 남자 축구 월드컵을 머릿속에 두고 있다. 남자 대표팀을 이끌고 세 번째 월드컵에 나가길 바란다. 이것이 내 개인적인 동기라고 말했다. 따라서 르나르가 가까운 미래에 다른 남자 대표팀을 맡을 것을 기대하고 있는 것은 분명하다. 레키프에 따르면 그는 원하는 팀들이 부족하지 않을 것이다. 보도에 따르면 전 잠비아, 코트디부아르 감독은 왈리드 레그라기, 모로코 대표팀 감독이 모로코 감독직을 떠날 경우 폴란드, 한국, 카메룬, 나이지리아 그리고 심지어 모로코의 표적이 될 것이다. 라면서 사우디아라비아 대표팀을 이끌고 월드컵에서 아르헨티나를 잡아냈던 르나르 감독이 현재 프랑스 여자 대표팀을 이끌고 파리올림픽에 참가할 예정이며 올림픽이 끝난다면 프랑스 여자 대표팀을 떠나 다시 남자 축구계로 돌아올 것이라고 합니다. 에르베 르나르 감독은 사우디아라비아로 아르헨티나를 잡은 것으로 유명한 감독이긴 하지만 사실 이 대회에서는 폴란드전도 그렇고 멕시코와의 경기도 그렇고 자신들보다 훨씬 더 강한 전력을 지닌 상대에게도 시종일관 공격을 퍼부으면서 맞불을 놓는 패배했지만 정말 멋진 축구를 보여주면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었는데, 만약 사우디 대표팀이 이천이십이 월드컵에서 보여줬던 스타일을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대표팀에서 보여줄 수 있다면 현재 환상적인 공격진을 갖추고 있는 대한민국 대표팀이 어떤 위력을 보여줄 수 있을지 정말 굉장한 잠재력을 갖추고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하지만 르나르 감독은 기사에서도 나왔듯이 모로코, 카메룬, 폴란드, 나이지리아 등 만만찮은 강팀들의 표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현재 이끌고 있는 프랑스 여자 대표팀이 파리 올림픽 대회를 마치는 시점은 팔월 중순이기 때문에 오월까지 정식 대표팀 감독을 구하겠다던 우리나라 대표팀의 상황과는 타이밍상 좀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르나르 감독의 공격적인 스타일을 우리 대표팀에 접목시킬 수만 있다면 팬들이 만족할 만한 재미있는 축구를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과연 우리나라 대표팀이 어떤 감독을 새롭게 선임하게 될지 새로운 소식이 나온다면 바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